안녕하세요. 내 청춘 젊은 날에 당신을 만나 함께 빈칸을 채우며 살지. 때로는 나를 울려 약속했지만 이젠 모든 게 익숙하다오. 부탁 하나 할게요. 아프지 마요. 나를 위해서라도 오래 살아요. 믹스 커피 담배도 이제 끊고요. 술도 조금 줄이며 건강 챙겨서 나랑 나랑 아프지 말고 내가 힘이 없을 때 손잡아줘요. 부탁 하나 할게요. 아프지 마요. 나를 위해서라도 오래 살아요. 믹스 커피 담배도 이제 끊고요. 술도 조금 줄이며 건강 챙겨서 나랑 나랑 아프지 말고 내가 힘이 없을 땐 손잡아줘요. 나랑 나랑 아프지 말고 내가 힘이 없을 때 손잡아줘요. 손잡아줘요.
네, 아 우리 수근 씨의 공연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지금 들은 곡이 제목이 어떻게 되죠?
아, 이번에 신곡인데 부탁입니다.
네, 부탁.
네, 제목 참 좋죠.
아, 그래. 아주 아 노래 너무 좋은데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우리 수근 씨 하면 또 울산에서 또 굉장한 인기이고 하고, 그 예전에 제가 그 들은 얘기 저번에도 이제 공연 때 뵀지만 그 아파요란 노래를 그 사랑의 콜센터에서 임영웅 씨가 불러서 또 굉장히 또 화제가 됐었어요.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육 년, 칠 년을 혼자서 밀어도 안 되던 게 우리 임영웅 군이 사랑의 콜센터에서 한 번 딱 불렀는데 사람들한테 되게 이렇게 대중들한테 시선을 끌고 막 이런 게 있어가지고 아, 역시 스타는 스타다 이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네. 그러게요. 그럼요. 저도 그 스무 살 때부터 삼십 년 엠씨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이러고 있습니다만은.
네. <laughs>
예. 어찌됐든 오늘 수근 씨 공연 함께 할 텐데 방어진 자주 오시는 편이죠?
네네네네. 네, 저는 이제 울산에서 이제 생활을 하니까 방어진도 자주 옵니다.
음. 네.
자주 오고 또 특히 우리 방어 제일 회 방어진항 축제로 지금 명칭이 바뀌었지만 사실은 우리 방어진 축제가 좀 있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때도 제가 방어진 전속 가수인 양 <laughs> 자주 왔었습니다.
예. 근데 수근 씨는 울주군 가도 전속 가수고. 근데 아니 왜 그러냐면 그만큼 이제 행, 여러분들도 그렇고 행사하시는 분들이 수근 씨 부르면 일단 너무 재밌으니까 계속 이렇게 불러주시는 게 아닌가 싶어요.
네. 아우, 감사합니다. 근데 실제로 이제 대한민국 어, 제가 지금 전국 투어를 하고 있거든요.
음. 아, 그렇죠.
라디오 방송 전국 투어를 하고 있는데 사실 울산 광역시를 가장 알리고 다니는 가수 중에 한 사람이 수근입니다.
예. 그렇죠. 아, 그럼요, 그럼요.
어디서 왔습니까? 이러면 울산에서 왔습니다. 이거 자체가 홍보 아니겠습니까?
아, 일단 울산 홍보대사를 수근으로 시켜야 돼요. 예, 그래요.
예, <laughs> 네네.
좋습니다. 자, 이어서 우리 또 뭐 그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 또 즐겁게 또 반가워하시는 분 많이 계실 텐데 좋은 노래 또 불러주시죠.
네. 네네.
이번 어떤 노래 한번 불러볼까요?
이번에는 제가 사랑의 콜센터에서 우리 임영웅 군이 제 노래 아파요를 불렀기 때문에 아, 우리 제일 회 방어진 항을 축하하는 의미로 어, 답가로 우리 임영웅 군의 노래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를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음. 네. 아. 어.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수근 씨의 노래 계속 청해 듣겠습니다.
<laughs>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당신이 얼마나 내게 소중한 사람인지 세월이 흐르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 당신이 얼마나 내게 필요한 사람인지 세월이 지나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 밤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 사랑해요, 사랑해요, 날 믿고 따라준 사람 고마워요, 행복합니다. 왜 이리 눈물이 나요? 아, 참으로 아름다운 울산 방어진항입니다, 여러분. 밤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 사랑해요, 사랑해요, 날 믿고 따라준 사람 고마워요, 행복합니다. 왜 이리 눈물이 나요? 왜 이리 눈물이 나요?
감사합니다. 아우, 참 역시 방어진은 방어진입니다. 이때 마차가 앵콜이 탁 나오지 않습니까? 노래 참 좋죠? 뭐라고요? 저쪽에도 한번 뭐라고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하시는 일마다마다 대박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봅니다. 아, 우리 답별 답별 사랑가요? 어떻게 우리 박서진 팬들이 엄청 오늘 많이 오셨을 것 같은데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고 <laughs> 아, 수근이도 좀 기억해 주시고 많이 많이 수근수근 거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우리 오늘 우리 정천석 우리 어, 동구청장님 이렇게 사모님하고 같이 이렇게 또 멋진 자리 함께 하고 있는데 여러분 응원의 박수 한번 <laughs> 주십시오. <laughs> 감사합니다. 아이고, 바쁘실 텐데 이렇게 아이고 멋진 시간 어려운 걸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무쪼록 뭐 제가 말하지 않아도 어, 우리 울산광역시 동구 특히 방어진항은 어, 대한민국에서 어떤 가는 그런 관광 명소가 되지 않을까 저는 감히 말씀드리고 싶고 여러분들이 많이 많이 홍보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홍보해 주실 거죠? 이제 그러면은 이제 제가 임영웅 군의 노래를 불렀으니까 이제 마지막 곡은 제 노래를 제가 한번 부를까 싶은데 괜찮겠습니까? 여러분의 함성 소리를 들어보고 제가 결정하겠습니다. 어떻게 해요? 제 노래 괜찮겠습니까? 출발합니다! 모두가 나를 울리고 세상이 나를 버려도 외롭지 않았다, 두렵지 않다, 네가 있었다. 뒷골목 바람이었다, 망가진 청춘이었다. 하얀 손 내밀어 잡아두었다, 나를 안아주었다. 흐르는 눈물이야 닦으면 그만이지만 그래도 보고 싶은 마음은 세월도 달랠 순 없어. 너무나 아파요, 아파요, 아파요. 사랑이 너무 아파요. 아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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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요. 사랑한 그 밤들이. 힘차게 박수 한번 주세요.
모두가 나를 울리고 세상이 나를 버려도 외롭지 않았다, 두렵지 않다, 네가 있었다. 뒷골목 바람이었다, 망가진 청춘이었다. 하얀 손 내밀어 잡아주었다, 나를 안아주었다. 흐르는 눈물이야 닦으면 그만이지만 그래도 보고 싶은 마음은 세월도 달랠 순 없어. 너무나 아파요, 아파요, 아파요. 사랑이 너무 아파요. 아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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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요. 사랑한 그 밤들이 너무나 아파요, 아파요, 아파요. 빨갛게 멍든 가슴이 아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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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요. 버려진 내 사랑이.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행복하십시오.
예, 우리 수근 씨의 아주 멋진 공연 함께 잘 들어봤습니다. 아, 네.